안녕하세요. 서승진 교수입니다. 일 분 영어 오늘은 백이십 번 이런 제목 가지고 왔어요. 좌석 등을 앞으로 당겨주세요. Bring your seat back, please. 이런 제목이에요. 자, 오늘도 어떤 이야기가 나올까 시작을 해볼까요? 여기 사진을 보니까 아, 얘 뒤에 앉아있는 남자, 아, 다리 참 불편하겠네. 굉장히 좁네요. 이코노미 클래스 같은데 이 여자분이 좀 그렇다. 의자가 이렇게 뒤로 갔으니까 얼마나 불편할까요? 특히 밥 먹을 때는 더 그랬겠고 비행기가 이게 이륙인가 착륙인가. 아이고, 내용 볼까요? A와 B의 대화. A가 We are going to land soon. Please bring your reclined seat back and fasten your seat belt. How soon will we arrive in Rome? Our arrival time is eight thirty a m local time. Please buckle up and put your tray table up. 네, 어느 정도 조금 대화가 길었지만 파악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도착이에요. 출발이에요. 도착, land가 나왔죠? 단어 좀 볼게요. Land, 땅이 아니고 동사로 착륙하다. Reclined, 요새는 소파도 이런 게 있어요. 슥 뒤로 그 젖혀지는 거요. 등받이가 이렇게 뒤로 되는 거. Fasten, 바짝 메우는 건데 fasten 하지 마세요. 붙들어 매는 거. Buckle up 이란 말도 해요. 마찬가지 안전벨트 매는 거. 왜 남자분들 벨트 보면 가운데 버클 있다 그러죠? 거기다 딱 집어넣는 거. 우리가 고속도로 버스 타도 buckle up, 안전벨트 매는 거예요. Tray, 우리 기내식에서 한번 나왔는데 그 간이탁자죠. Tray table이요. 그 다음에 arrival 도착이고 local은 현지의. 자, 대화가 조금 긴데 꼼꼼히 다음 슬라이드에서 우리 살펴봐요. 자, 여기 한글부터 볼까요? 곧 착륙 예정이니, 착륙이 land였거든요. 뭐뭐 할 예정이니까 be going to 쓰면 되겠네요. 뒤로 제쳐진 좌석 등 reclined 된 거 앞으로 당겨달래요. 이걸 어떻게 할까? 안전벨트도 매달라 그랬어요. 영어 볼게요. We are going to land soon. 아, 착륙하다 land에 곧 하니까 we are going to 썼군요. Please bring your reclined seat back. Bring back 하니까 제자리로 지금 돌아오는 게 해달라, 당겨달라. Reclined 하면 이렇게 뒤로, 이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의자를 뒤로 이렇게 비스듬히 했죠. 이걸 앞으로 당겨달래요. And fasten your seat belt. Fasten, 조이는 거니까 안전벨트 매주세요. 그랬어요. 아래 또 한글 봐주세요. 우리 얼마 있으면 로마에 도착하죠? 이거 굉장히 중요한데 얼마 있으면 어떻게 하지요? 영어로는 이렇게 해요. How soon? 얼마나 곧.
얼마나 곧 우리가 로마에 도착할까? 요거 잘 염두에 두시고요. 아주 활용 많이 해보세요. How soon will we arrive in Rome? 얼마 있다 도착해요? 이렇게. 그 다음 그랬더니 아래 한글 보시면 도착 시간은 이제 arrival time이겠죠? 현지 시간으로 오전 여덟 시 반이에요. 안전벨트 매시고 간이탁자는 세워주세요. 그랬어요. 영어로 볼까요? Our arrival time is eight thirty A M. Local time 하면 현지 시간. 요것도 알아두시고요. Local time. 그 다음 please buckle up. 아까 fasten이랑 똑같이 이번에는 buckle up 많이 활용해 보세요. 안전벨트 매시고 put your tray table up. Put up 하니까 이렇게 자기 무릎 위에다 올려놓았던 그 간이탁자 이것을 딱 세워서 앞좌석의 등받이에다 딱 끼워라. 그래서 put up이 됐네요. 자, 우리 이제 문제 좀 풀어볼까요? 곧 착륙 예정이다. Land를 곧 할 거다. 뒤로 제쳐진 reclined 된 거를 앞으로 당겨달라. Bring back. 자, 영어로 해보면 We are going to land soon. Please bring your reclined seat back. 한 번 더. We are going to land soon. Please bring your reclined seat back. 그 다음 안전벨트 매주세요. 아, 우리 두 가지 했었는데 기억나세요? Fasten your seat belt. 또 하나 buckle up. 두 가지 다 알아두세요. 그 다음 도착 시간은 arrival time이죠. 현지 시간으로 local time으로 오전 여덟 시 반이에요. 이거 그렇게 안 어려울 것 같은데 어순만 잘 정리하시면 돼요. Our arrival time is eight thirty A M local time. 네, 어떠셨어요? 슬슬 이제 이 비행기가 착륙할 것 같네요. 또 다음 에피소드 기대해 주세요.